안녕하세요. jasin입니다. 소원이 이루어지는 명상 주문. 지금 이 순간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선명하게 미래를 떠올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내 안에 있는 모든 부정적인 경향이 사라지고 내 안에는 너무나 투명하고 맑고 밝은 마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나는 빠른 시일 내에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상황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꿈은 꿈이 아니라, 꿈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루어지는 그 꿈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생각 속에 하나의 씨앗이 자라고 하나의 씨앗이 심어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 씨앗은 미래를 창조하는 여러분 안에 있는 완벽한 에너지라고 말합니다. 이 에너지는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이 에너지가 점점 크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 명상과 주문을 계속한다면 여러분은 지금까지 하지 못했던 생각을 하게 되고 지금까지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명상과 주문을 하는 분들은 만일 여러분들이 가난했다면 가난으로부터 벗어나고 점점 풍요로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풍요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희망과 행복을 줄 것입니다. 커다란 힘이 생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강력하고 지구를 변화시키는 가공할 만한 에너지가 자라고 있습니다. 저의 명상과 주문을 듣는 분들은 우주 최상의 에너지로부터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있었던 모든 문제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미래는 지구에서 가장 빛나는 미래가 될 것입니다. 현재 지구에서 살고 살아가는 모든 상황에 있어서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 자국 내에서조차도 개인과 개인 간의 문제, 또 개인과 집단 간의 문제도 있고 오만 가지 상황들의 사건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나아가 지구 전체를 통해서도 수없이 많은 문제들이 생겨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상황과 사건들, 서로를 불편하게 만드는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그것은 여러분, 여러분들입니다. 이것은 놀라운, 놀라운 통찰이고 놀라운 발견입니다. 먼 미래, 먼, 먼 곳에 있는 어떤 정치 권력의 어떤 핵심 수반에 앉아있는 사람에 의해서가 아니라 여러분 자신에 의해서 이 지구가 변해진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요? 이것은 지구 역사상 찾기 힘들었던 깨달음이라고, 바로 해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종교나 종단의 조직에 구애받지 않는 부처님, 깨달은 부처님이라고 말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신성의 핵심에 근접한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자 했던 에너지의 본질에 완벽하게 일치되는 그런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교가 없는 분들은 종교가 상관없이 모든 신념과 믿음, 그리고 자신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물질적인 이 에너지에 근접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현명하고 보람된 삶으로 변화시켜 줄 수 있는 그 힘에 지금 접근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그런 존재가 지금 여기 우리 지구상에 함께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래, 가까운 미래, 아주 작은 일부터 지구 전체를 아우르는 그런 커다란 일까지 우리는 전부 여러분 스스로가 진행을 하거나 또는 누군가가 그런 일들을 진행하는 것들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살아 생전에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나은 삶으로 변화시키게 될, 변화시켜 여러분 자신을 행복하게 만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러분 스스로가 강력한 에너지로부터 이 지구상의 모든 삶을 변화시키는 주역으로 여러분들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인간의 모든 핵심, 인간관계의 갈등의 모든 근원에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키포인트, 키워드, 열쇠를 여러분은 지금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주 최상의 에너지와 함께 함으로 여러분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신성하고 훌륭하고 완벽한 에너지를, 그 봉인을 열게 되는 것으로 여러분 자신이 완전히 상승하고 여러분 자신에게 기적 같은 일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존재로 여러분이 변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경전이나 역사나 철학을 통해 그 형, 형성되고 있었던 그 여러 가지 언어나 단어나 그런 어휘들, 이런 것에 통용되었던 그 모든 인간들의 역사에, 모든 인간들의 언어에 통용되었던 여러분들이 그 특정한 언어, 단어를 알지 못, 알고 있던 못하던 상관없이 그 모든 사람들의 언어, 논리에 들어있는 그 기본, 기반에 있는 그 진정한 에너지, 말이 말로 형성되기 이전에 그 에너지를 여러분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왕족으로, 재벌로 태어났으면 더 좋은 것이고, 그렇지 않더라도 어디 저 빈민가에 태어났어도 여러분 자신이 이 영상을 듣고 마음을 낸다면 여러분은 모든 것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할 수 있는 에너지가 여러분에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듣고 느끼는 것으로 인해서 지구라는, 지구를 위해서 가장 훌륭하고 가장 행복하고 가장 풍요로운 사람으로 당신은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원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원한다면, 풍요를 원한다면 잘 듣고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래에 어떤 식량 체제에 있어서 완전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이 변화를 이끄는 주인공들은 이 영상을 듣는 우리, 우리가 될 수도 있고, 또 누군가가 어떤 영감을 얻어서 이것들을 실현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 누군가가 들어서 한다는 말을 잘 이해 못할 수도 있겠지만 우주 최상의 존재가 이 지구와 함께 함으로 해서 이 영상을 직접적으로 듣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텔레파시와 영감, 계시 같은 에너지 파장이 그 누군가에게 준비되어 있는 사람에게 전달이 됨으로 해서 제가 계속해서 말했던 것들이 사실은 실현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한 그루의 나무가 있습니다. 유실수 나무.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듣도 보도 못했던 나무입니다. 그런데 이 나무는 농약을, 그 열매에 농약을 뿌리지 않더라도 좋은 열매, 예를 들면 하나의 나무에 고기 맛이 나는 과일도 있고 열매도 있고 또 파인애플, 바나나, 토마토, 또 심지어 쌀, 또 버터 맛이 나는 아보카도보다 더 뛰어난 어떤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리고 야자수, 한 그루의 나무에 수십 종의 열매가 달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가능하다고 봅니까? 그런데 이것은 가능, 가능하다는 차원을 떠나 이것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지구 전체의 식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든 필요는 그 창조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Need, 요구는 창조를 필요합니다. 우리의 창, 우리의 need는 극락을 원하는 것입니다. 극락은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과실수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있으면 아주 좋을 것입니다. 나쁠 이유가 없습니다. 이 한 그루만 있어도 예를 들면 주변에 있는 백 명, 백 명이 하루 한 끼를 해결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해결이 되면 지구상에서 가난이, 부자와 가난이 해결되는 그런 획기적인 일들이 될 것입니다. 베네수엘라에 석유가 있는데, 필리핀에 엄청난 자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가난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을까요? 이것은 다 관계에 대한, 사람 관계에 대한 바르지 않는 욕망에 가득한 이것이 인간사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여러분들이고, 이것이 해결되는 과정에 여러분들은 점점 풍요롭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금 당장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마음의 작용을 변하게 되면, 여러분 작용의 사용법이 변하게 되면, 바로 극락의 사용으로 변하게 되면 여러분은 반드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인생을 통틀어서 고통을 겪었다면 반드시 변하게 될 것입니다. 가능한 좋은 방향으로, 최대한의 기쁨으로, 최대한의 즐거움으로, 고질적인 모든 괴로움이 사라지고 완전한 행복으로, 놀라운 기적으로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인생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All your life is happy. It is full of joy and love. Your future is full of miracles. All the hardships of life have disappeared and are now filled with happiness, joy and joy. With the best in the universe. You're turning into a ghost on earth. You have plenty of energy. It is energy that is full of love, consideration and wisdom. You create amazing things. It creates amazing objects and tools that make the earth a paradise. Creating trees to solve food problems.